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엄마 영어 습관 이비입니다. 지금은 조금만 먹어. 러닝맘 Day thirteen 시작합니다. Your daily routine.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죠? 아주 쉬운 루틴, 그리고 반복적으로 육십육 일 동안 계속 해주시면은 그게 몸에 배어서 자기만의 습관이 되죠. 나쁜 습관 버리는 거 어려운 것처럼 좋은 습관을 들이는 것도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함께 시너지 효과를 발휘를 하면서 저와 함께 좋은 습관, 영어 공부하는 습관 꼭 만들어 봐요. 자, 스텝 원, learn. 공부하는 시간이죠. 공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십 분 동안 그냥 편안하게 맛있는 간식, 맛있는 커피, 맛있는 커피? 어, 향긋한 커피 <laughs> 마시면서 우리, 어, 십 분 동안 편안하게 들으시면 돼요. 음, 제가 따라하라고 하시, 하면은 그땐 따라하시면 되고요. 핵심 표현 익히기. Let's have some snacks. Let's have some snacks. 스낵, 간식이죠. 우리 지금 간식 좀 먹을까? 보통 아이들 학교 갔다 오면은 굉장히 배고프지 않나요? 저희 애들, 저희 애들만 그런가? 저희 집 애들은 학교 갔다 오면은 밥 달라고 너무 배고프다고. 근데 이제 그게 세 시쯤이에요. 참 애매한 시간인 거예요. 저녁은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정도에 먹어야 되는데 뭐를 줘야 되긴 하는데 너무 배고파하니까. 그래서 정말 조금, 조금씩만 간식을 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쩔 때는 애들이 너무 배가 고파하고 저녁 준비를 하는데 집중을 못해요. 애들이 배고프다고 난리를 치니까. 그래서 간식을 좀 많이 주다 보면은 또 배가 부르다고 저녁을 안 먹고, 아, 정말 딜레마의 연속인 것 같아요. 아무튼 Let's have some snacks. 그러면 간식 좀 먹을래? 간식 먹자. I made 떡볶이 for you. 그랬어요. 떡볶이. 어, 되게 복잡해 보이는 스펠링이에요. 떡볶이 그러면은 영어로 떡볶이를 따로 표현하는 건 없어요. 김치 영어로 없죠. 불고기 없어요. 그냥 그게 이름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어, 한국말, 한국에만 있는 말들 있잖아요. 한국 용어, 한국어들. 그런 거를 굳이 영어로 만들려고 하지 말고 떡볶이는 떡볶이고 불고기는 불고기야. <laughs> 이렇게. 그리고 불고기는 뭐 beef를 marinated 해서 이렇게 만든 거고, 떡볶이는 뭐, 어, 떡을 rice cake라고 하니까 rice cake를 어, spicy한 소스에다가 뭐 머물, 버무려서 하는 거야 라고 설명은 할 수 있지만 떡볶이의 이름 자체를 바꿀 필요는 없어요. I made 떡볶이 for you. 엄마가 떡볶이 만들었어. Tell me if you want more to eat. Tell me if. 말해줘 엄마한테. 뭘요? If you want more to eat. 좀 더 먹고 싶으면, 좀 더 먹고 싶으면 엄마한테 말해줄래? You get the same amount as your brothers. The same amount, 같은 양, as your brothers. 여기서 brothers 했을 때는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음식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오빠나 동생이 가진 만큼 너도 같은 양을 가졌다는 얘기를 해요. 네 거랑 오빠 거랑 양이 똑같아. 지금 그 얘기라는 거예요. 저 어렸을 때는 어, 동생이랑 그거 갖고 많이 싸웠던 것 같은데 어, 쟤, 왜 엄마는 왜 쟤만 더 많이 줘? 왜 난 조금만 줘? 뭐 이러면서. 근데 엄마는 똑같이 줬어. 막 이러면서. <laughs> 그쵸? 그, 그런 얘기를 할 때 지금 쓸 수 있는 말이에요. You got the same amount as your brothers. Stop fighting over food. 이것도 정말 많이 하는 잔소리예요. 형제가 있을 때. 형제가 없으면은 이럴 일이 없어요, 사실. 외동이면은 사실 누가 음식 갖고 싸워요? 누구랑 싸워요? 엄마 아빠랑 싸울 것도 아니고. 근데 형제가 있는 집은 이제 어, 형이랑 동생이랑 막 싸우는 거죠. 내가 더 먹을 거네. 어? 배불러서 어차피 못 먹을 건데 그렇게 싸우더라고요. Stop fighting over food. 그쵸? Over something 그러면은 뭐뭐를 가지고 두고 싸우는 거예요. 어, 그 꼭 food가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를 쓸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stop fighting over toys. 그쵸? 장난감 가지고 싸우지 마라. 이렇게 먹을 거 가지고 싸우지 말아라. Don't chew with your mouth open 그랬어요. With your mouth open 그러면은 입을 벌린 채라는 뜻이에요. Don't chew. 입을 벌린 채 씹지 말아라. 먹을 때 입 벌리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어? 어, 정말 보기 안 좋잖아요. 애들 때부터, 애기 때부터 그런 건 매너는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해요. Have a little now. Have a little now. 여기서는 이제 음식을 계속 얘기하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조금만 먹어라 그런 얘기예요. Have a little now. 지금은 조금만 먹어. 너무 많이 먹으면 저녁 못 먹으니까 have a little now. You are going to have dinner soon. 그쵸? 좀 있으면은 너 디너, 저녁 먹을 거잖아. 곧 저녁 먹을 거야. You are going to have dinner soon.
자, 핵심 표현을 익혔으니까 그 다음은 연습을 해보죠. 핵심 표현 연습하기. 간식 먹자. 어떻게 했었죠? Let's 썼죠. Let's eat 해도 되고 have 해도 되고. Let's have some snack. Let's have some snacks. 엄마가 떡볶이를 만들었단다. 내가 떡볶이를 만들었단다. I made 떡볶이 누구를 위해서? For you. I made 떡볶이 for you. 좀 영어로 표현할 때는 그 뒤에 이제 for you 뭐 이런 말을 참 많이 써요. 생색내기용. 근데 이제 한국말로는 그런 말 잘 안 하죠. 근데 영어로는 정말 자연스럽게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들으면은 한국 사람이 들으면은 왠지 나한테 저거 해줬다고 생색내나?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그런 뉘앙스는 아니에요. 그냥 음, 영어란 언어의 특성인 것 같아요. 좀 더 먹고 싶으면 말하렴. 말하렴. Tell me if, 그쵸? If you want some more, tell, more to eat, 그쵸? Tell me if you want more to eat. 그쵸? 좀만 더, 조금 더 먹고 싶으면, 원한다면 말하렴. 내 거랑 오빠 거랑 똑같아. You get 하죠. 너도 받을 거야. 같은 양을. The same amount. 그쵸? 같은 양을 same amount. 누구랑? As 네 오빠 거. Your brothers. 그쵸? You get the same amount as your brothers. 먹는 거 가지고 싸우지 좀 말아라. 어떻게 했죠? Stop fighting 그랬죠? Stop fighting. 먹는 거 가지고 over food. Stop fighting over food. 먹을 땐 입 벌리지 말아라. 먹을 이렇게 씹, 음, 씹지 말아라 그랬죠. Don't chew 그랬어요. 입 벌린 채 그러면은 with 누구 입? Your mouth open. Don't chew with your mouth open. 한국말로 할 때는 음, 씹지 말아라 이렇게 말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먹다 그렇게 말을 해서 그래서 제가 해석을 그냥 먹을 때라고나 했어요. 하지만 영어로 알게 할 때는 어, 둘 다 상관없어요. Don't eat with your mouth open. 근데 이거는 조금 이상한데. Don't eat with your mouth open. 함, 음, 뭐 그래도 괜찮죠. 그죠? 아니면은 don't chew with your mouth open. 음, 그게 좀 더 디테일하죠. <laughs> 음, 그래서 저는 don't chew with your mouth open 이렇게 말을 했고요. 지금은 조금만 먹어. 먹다라는 동사 여기서는 have를 썼어요. Have 조금만, a little now. Have a little now. 곧 저녁 먹을 거야. You are going to 저녁 먹다 have dinner 곧 soon. You are going to have dinner soon. 잘하셨어요. Step two, do. 자, 준비 다 되셨죠? 이제 아웃풋으로 실천하세요. 오늘의 아웃풋 미션 두 가지 문장 드려요. 첫 번째 문장.
Let's have some snacks.
한 번만 더.
Let's have some snacks.
Let's have some snacks. 굉장히 간단한 표현이죠. Let's have some snacks. 하루에도 몇 번씩 아이들에게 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Stop fighting over food.
Stop fighting over food. 음식 가지고 싸우지 마. 형제가 있는 집이라면은 정말 많이 쓸 텐데 형제가 없는 집이더라도 음, 뭐 아빠랑 음식을 간식을 <laughs> 가지고 싸울 수도 있고 아니면 엄마가 먹는 거를 아이가 탐을 낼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한번 꼭 써먹어 보세요. 꼭 써먹, 써먹어 보세요. 다시 꼭 한번 써보세요. Step three, share. 자, 이 지금까지 배웠던 거 이제 써먹기도 했으니까 그 써먹었던 거를 기록도 하시고 그리고 자랑도 하셔야죠. 꼭 share 하세요. 자, 오늘의 밈입니다. 맘스타그램 사진 먼저 볼게요. 아, 정말 멋진 언니가 핑크색 선글라스를 끼고 지금 되게 우아하게 뭔가를 마시고 있는데 사실 물 한 잔 마시는 건데 <laughs> 티파니에서처럼의 오드리 헵번을 지금 음, 연상시키는 아주 분위기 있는 아가씨네요. 오늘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Elegance is the only beauty that never fades.
누가 말했지? 알아? 오드리
Audrey Hepburn.
헵번? 나는 모르는 사람이야? 오드리 헵번.
Audrey Hepburn.
음, 굉장히 유명한 여배우야. 오드리 헵번.
음, 잘했어. 고마워. 자, elegance. 우아함이죠. 우아함은 is the only beauty that never fades. 요새 패완얼, 뭐 패완몸, 뭐 별거 별거 다 있는데 뭐 아무리 그래도 엘레강스는 글쎄요, 따라갈 수 없죠. 엘레강스, 우아함이 없다면 그게 진정한 뷰티일까요? <laughs> 이렇게, 어, 우아함을 잊지 않도록 우리 딸 키우는 엄마들은 딸을 우아하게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저랑 같이 십 분 동안 편안하게 엄마 영어 습관 공부 잘 하셨나요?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어 습관 저랑 같이 만들어요. 감사합니다.